자, 얘는 이천십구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. 자, 보면 얘가 n에 대하여 이런 에프엔의 함수를 가질 때 어, 분류돼서 들어가요. 하나, 내가 만약에 n이 홀수라면 요 위에 식에 넣고 짝수면 아래 식에 넣어라. 그리고 일에서 십까지의 두 자연수 피큐에 대해서 얘네들의 곱이 모두 자연수가 되도록, 그러면 루트가 벗겨져야 되고 벗겨진다면 지수가 제곱수로 가야겠다. 그죠? 자, 그랬을 때 모든 순서쌍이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시작할 때 분류부터 해줘야 돼요. 자, 첫 번째, 이게 뭐 P가 홀수일 수도 있고 Q가 홀수일 수도 있잖아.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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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, 짝, 홀, 짝, 짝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할 거예요. 자, 첫 번째 보면 내가 어, 우리 P를요, 피큐가 둘 다 일에서 십까지의 숫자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거를 이 식에 대입해 요 n자리에 P가 들어가야 되거든. Q랑. 그러니까 조금 수치화, 수식화하기 위해서 식으로 바꿔줍시다. 자, 홀수라고 하는 것보단 음, 홀수의 기본 형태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인데 얘도 홀수가 돼야 되고 얘도 홀수가 돼야 되니까 요렇게 표현을 합시다. 그러면 여기서 케이 원이랑 케이 투는 뭐 일 대도 되고요, 이 대도 되고요, 삼 대도 되고요, 사 대도 되고요, 오 대면 십이라서 빼기 일하니까 구까지 되죠. 그래서 요까지밖에 안 돼요. 자, 요 조건 들고 식에 넣어봅시다. 자, 둘 다 위에 식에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에프 피 곱하기 에프큐는 네 제곱에 삼을, 아, 구를 삼의 제곱으로 바꿀게. 그리고 이에 얘가 P 거 들어가야 되니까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인데, 아이고, 아이고. 뒤에 플러스 일 있으니까 얘를 조금 지웁시다. 어, 갑자기 코가 막혀. 이 케이 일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그대로 됐어요. 그 다음에 Q 똑같이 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이의 케이 투 이렇게 되겠죠. 얘도 플러스 일 있지만 뒤에 마이너스 일 해줘야 돼. 네, 얘가 마이너스 일이지만 플러스 일 이렇게 없어져요. 그죠? 자, 둘 다 네 제곱근이라서 루트, 같은 루트 안으로 합쳐질 수 있어요. 삼이 두 개, 삼이 두 개니까 삼이 네 개. 이에 이 케이 플러스 일, 이 케이, 아, 이 케이 원, 이 케이 투니까 이로 묶어버리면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되고, 우리 루트의 성질에 의해서 얘는 벗겨져서 삼이 될 거고 곱하기 네 제곱근의 이에 이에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. 자, 여기서 우리가 얘만 사의 제곱이 사의 배수가 되면 벗겨질 수 있잖아. 그죠? 자, 그러면 데리고 나옵시다. 자, 이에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뭐 이가 돼도 되고요. 그 다음이 또 사가 돼도 되고요. 그 다음이 오는 안 되고 육 되면 육이 십이 되고 칠 되면 칠이 십사 안 되고 팔 되면 팔이 십육 되고 구 안 되고요. 십까지 되겠죠. 왜냐면 케이 원이랑 케이 투는 커봤자 오까지밖에 안 되기 때문에 둘의 합은 십까지밖에 안 돼요. 자, 요거 분류합시다. 그러면은 케이 원 얘 이 빼고 생각한 거야. 케이 원, 케이 투가 얘네들 숫자야. 그래야지 맞지? 이를 곱하면 다, 어, 사의 배수가 돼요. 자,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이인 경우는요. 일 더하기 일 요거밖에 없고 한 가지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사인 경우는 일하고 삼, 이하고 이, 삼하고 일. 그리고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육인 경우가 일하고 오, 이하고 사, 삼하고 삼, 사하고 이, 오하고 일. 그리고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팔인 경우가 얘는 일하고 칠 안 되죠. 오까지밖에 안 되니까. 그래서 삼하고 오부터 사, 오하고 삼. 그리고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가 얘가 십이 되는 경우는 오. 요렇게밖에 없어요. 그래서 모두 다 세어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따라서 총 열세 가지가 나옵니다. 자, 아, 홀, 홀수이고 홀수였을 때 열세 가지구나. 그러고 밑으로 내려갈게요. 이제 두 번째, P가 홀수고 Q가 짝수일 수도 있고 또는 P가 짝수고 Q가 홀수인 경우. 식이 안 바뀌고 짝수 홀수 되는 그 상황만 앞뒤 앞뒤만 바뀌기 때문에 얘네들은 답이 똑같이 나와요. 똑같이 나올 거예요. 자, 식에다가 집어넣어 봅시다. 얘가 홀수일 때는 여전히 이 케이 원 마이너스 일이고요. 얘가 짝수이니까 이 케이 투 이렇게 둡시다. 자, 둘 다 케이 원도 오까지 되고요. 그 다음에 케이 투도 오, 오까지밖에 안 돼요. 그죠? 십 이하라고 했으니까 십은 들어가도 돼. 자, 그럼 조건 넣으면요. 사 에프에 P 곱하기 F의 Q는 에프피가 우리 사의 네 제곱근의 똑같이 삼의 제곱 곱하기 이에 얘는 이 케이 원 마이너스 일에 더하기 일이니까 이의 케이 원 될 거고요. 얘가 네 제곱근에 얘는 이의 제곱으로 바뀌고 얘가 삼에 얘가 이 케이 투 이렇게 들어갈 거야. 자, 그러면 얘를 네 제곱근의 성질에 의해서 같이 합쳐버리면요. 삼은 삼끼리 합치고요. 이는 이끼리 합칠게요. 그래서 이에 이로 묶어버리면 케이 원 플러스 일이고요. 얘는 삼에 이랑 오, 이에 묶으면 얘도 케이 투 플러스 일 이렇게 둘이 똑같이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떨어뜨려서 둘 다 자연수 될 수 있는 건 이에 케이 원 플러스 일이 얘도 사의 배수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이에 케이 투 플러스 일도 사의 배수가 돼야 돼. 자, 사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경우를 카운트하면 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삼 되면 육이라서 안 되고 사 되면 사, 이, 팔이라서 되고요. 오 되면 십이라서 안 되고 육이면 십이라서 돼요. 근데 우리는 지금 얘네들이 될 수 있는 숫자를 봤는데 얘 최대값이 오잖아. 오 플러스 일이 육까지가 제일 마지막이에요. 얘가 맥시멈이에요. 끝났어요. 그리고 얘도 그럼 똑같은 상황에 숫자 바뀌는 게 없으니까 이, 사, 육이겠죠. 자, 그랬을 때 케이 원이 될 수 있는 숫자는 일하고 삼하고 오, 케이 투가 될 수 있는 숫자도 일하고 삼하고 오. 그래서 케이 원, 케이 투의 아, 이제 가지수는 삼 곱하기 삼이라서 얘도 세 개, 얘도 세 개라서 아, 아홉 가지 나오네요. 그런데 여기서 얘가 요 경우만 우리가 아홉 가지 나왔죠. 근데 요 경우도 똑같은 케이스가 한 번 더 반복될 거라서 아, 이 케이스에서는 열여덟 가지 나와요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영역을 보면 세 번째가 P도 짝수가 될 수 있고 Q도 짝수예요. 그러면 여기는 이 케이 원이라고 두고 이 케이 투라고 두면 되겠다. 그죠? 자, 식에 집어넣어 보면 얘가 네 제곱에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이 케이 원, 그죠? 곱하기 네 제곱근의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이 케이 투 이렇게 들어가서 네 제곱근이니까 같이 합쳐버리면 이의 네 개 곱하기 삼의 이의 케이 원 플러스 케이 투 이렇게 된다. 그치? 자, 그럼 이렇게 떨어뜨려져서 이가 밖으로 나갈 거고요. 네 제곱근의 이, 삼의 이의 케이 원 플러스. 자, 이거 본 거 같지 않아? 여기랑 지금 얘랑 얘랑 지금 똑같은 케이스죠. 얘가 사의 배수가 되면 되잖아. 그죠? 지금 똑같아요. 그래서 카운트하면요, 위랑 똑같은 상황이 나와서 따라서 일 번과 동일하다 라고 나와질 거고, 문제에서 구하라는 모든 가지수는 모든 가지수는 얘가 아까 첫 번째 열세 개, 두 번째 열여덟 개, 세 번째 열세 개니까 스물여섯 개 더하기 열여덟 개는 사십네 가지 요렇게 나오겠죠.